네, 지금 이 편이에요. 하다가 끊겨가지고 지금 사촌 동생 거 이렇게 레진에다 채웠고요. 제 거 이렇게 했는데 모자라가지고 지금 더 자르고 있거든요. 레진이 너무 굳어가지고 제가, 제가 아까 하다가 저장소 때문에 끊겨서 일단 넣어볼게요. 저 점토를 조금 더 넣었어요. 밑에 이렇게 잘 이렇게 발 이렇게 펴주세요. 확 더 잘라야 돼. 더 자르고 레진해서 올게요. 뿅. 그리고 토핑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반으로 자르신 다음에 반에서 또 반으로 잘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네 조각으로 잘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 다 잘랐고요. 레진을 소, 아, 이번엔 물감을 소량만 넣고 언니 거 여기다 토핑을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섞어주세요. 그다음에 여기다가 담아주세요. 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좋죠. 이렇게 타르트가 완성이 됐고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. 제 사촌 동생은 이만큼 했어요.